안녕하세요. 저는 북촌탁구 박현정 관장이고요. 북촌에서는 북촌 홍반장으로 불립니다. 북촌탁구는 보시다시피 처음에 이렇게 일반적으로 평소에는 탁구장이고요. 주말이나 그런 때는 공연이나 강연, 다양한 것들을 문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즘 오전에 이제 북촌 클래스라 그래서 뭐 문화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고요. 이제는 아이들부터 어르신까지 편하게 들릴 수 있는 주민 사랑방 같은 그런 공간이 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저도 이제 아마추어 밴드를 하고 있지만 여기에 되게 다양한 뮤지션들부터 이렇게 오시는데요. 이렇게 작은 공간에서 관객들하고 같이 만날 수 있고 마을 사람들하고 호흡할 수 있어서 오시는 뮤지션들도 되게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북촌 공연 맛집으로 네, 소문이 났습니다. 지금은 북촌탁구가 아무리 뭐 어느 정도 마을 사람들의 주민 사랑방이라고 하지만 북촌탁구가 북촌에 있는 마을 사람들에게 좀 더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과 그런 체험들, 그리고 당사자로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문화 아카데미를 꼭 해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꼭 북촌 생활문화센터를 만들고 싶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애썼다, 이만하면 됐다. 힘들어도.
저는 북촌 밴드라는 곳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진엽이라고 합니다.
저는 같이 활동하고 있는 북촌 밴드 북촌에 사는 이민이라고 합니다.
네, 원래 저희들이 그 김광석 동아리 둥은소리라는 데서 만났어요. 거기서 만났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북촌에 모여 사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쪽에서 어, 우리끼리 재밌게 한번 놀아보자 라는 의미에서 만들었고, 동네에서 뭐 일이 있거나 아니면 각자 다른 활동을 하거나 직장생활 하다가 즐거운 마음으로 같이 만나서 이리저리 기웃거리고 다니고 있는 그런 밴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동네에서 행사했을 때 가서 노래도 하고 하니까 어, 대부분 아는 분들을 통해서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뭐 끝나고 같이 음식도 먹고 또 같이 노래하고 어차피 동네에서 같이 지내는 분들하고 또 같이 놀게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기억에 남고 어디서 했는지 또 장소적인 그런 기억도 남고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건대 우식님이랑 같이 술 먹다가 갑자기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우리가 여지껏 열심히 살았으니까 살아온 것에 대한 후회는 하지 말고 앞으로 어떻게 살 거에, 살 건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자. 이만하면 우린 열심히 살지 않았느냐라는 뜻의 이야기를 나누다가 권대웅 시인께서 이제 가사를 던져주시면서 이걸 노래로 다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어요. 곡을 만들 때 주안점이 누구나 다 따라 부를 수 있을 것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나 연주할 수 있고 아무나 부를 수 있게 만드는 아주 저희들 나름대로 굉장히 쉽게 만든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엄만톤의 푸르름, 엄만톤의 축복이 너에게 오고 있어. 세상의 중심에 오롯한 너로 살아가서 고맙다.
잘했다,
잘했다,
참 잘했다,
참 잘했다,
애썼다,
애썼다,
니만 하면 됐다.
잘했다,
잘했다,
참 잘했다,
참 잘했다, 애썼다, 이만 하면 충분하다.